안녕하세요.
블루님.
미쳤어? 아니 진짜 미쳤냐고. 이게 무슨 일.
블루님 할 수 있어.
나 방금 봤어 방송. 타비님 배그하고 있어.
<laughs> 아 진짜?
아니 타비님은 지금 춤을 어떻게 추는지 버튼도 몰라.
타비님이 어느 정도 하시지? 그건 나도 모르는데요?
너도 나가라.
<laughs> 아니 잠깐 춤, 아 배그에서 춤이 뭐가 중요합니까?
<laughs> 아 그것도 그치?
그치. 저는 실전 압축.
아 안녕하세요 타비님.
하이요.
아니 타비님 잠시만.
아니.
아니 블루님이 타비님 방송 살짝 봤는데 지금 좀 약간 살짝
<laughs> 아이 그거 다 얘기하면 어떡해요. 저의 치부인데.
아 이 뒷말을 안 했잖아요. 아무튼 타비님 방송 살짝 보시고 나서 저한테 코렛트 미쳤어?
네.
<laughs> 라고 하시던데.
<laughs> 아니 오해하게 얘기하시네.
<laughs>
블루님 그 방제에 희나 박으셨다던데.
<laughs> 아니 죄송한데 그 이유가 다 있어요.
제가 아니라. 네. <laughs> 이유가 뭐죠?
레트님이 오늘 사실 저랑 1대1 하기로 했거든요 오늘.
네.
근데 한 명 정도는 더 배워도 될 것 같더라고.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난 타비님이 약간 재능이 있을 거라 생각해. 지난번에 산나비 하는 거 보니까 이 사람은 그러면은 모든 게임에 재능이 없으니까 총이라도 잘 쏘겠구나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.
응.
근데 아까 DMR 잘 쏘더라. 내가 훈련장에서 봤어 DMR.
아 진짜?
그쵸.
생각보다 잘했어요.
그래, 나 좀 잘한다니까.
진짜.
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건데.
아, <laughs> 저 아직 선생이라 부르지 마세요.
<laughs>
<laughs> 일단 제가 본캐로는 못 들어갑니다. 부캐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혹시 본캐 정지?
아, 무슨 소리예요? 제 rating에서 하실래요? 숨 넘어오실 텐데.
아 rating.
네.
근데 블루님 있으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?
타비님 4년 전에 블루님이었다면 가능했지만 지금은 또
아닌데요?
아!
어허, 이게 무슨 소리야?
<laughs> 프로게이머들도 전성기가 1, 2년인데 일반인은 당연히 기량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야.
<clears throat>
프로들도 그 기량 유지가 힘들잖아.
<laughs>
그치.
맞잖아.
맞지?
블루님 당연한 거예요 그냥.
아니, 나 떨어진 적이 없는데 왜 네가 날 판단하는 거야?
<laughs> 아 그래?
너 나랑 게임한 지 얼마 됐다고.
응.
아니, 내가 플레이를 즐기면 뭐해. 타비님이 즐기고 레트님이 즐겨야
<laughs>
아, 또 그것도 맞말이기는 해.
되니까. 네.
이게 참 선생님으로서의 약간 그 자세가 되어 있어 블루님이. 저희 <laughs>
애초에 한 명 데리고 두 명 데리고 와야지 아저씨. <laughs> 나한테 짐덩이만 주고.
아니 지금
짐덩이만 주고라뇨! 아깐 잘한다고 하셨잖아요.
일단 블루님 그 저희 친추 먼저 하죠.
아 잘하지. 네. 아 저 아이디 보냈습니다.
일단 훈련장 먼저 갈게요.
<clears throat> 좋아요.
훈련장을 왜 혼자 가는데?
나 왜 혼자 가졌어?
<laughs> 아니.
나도 <laughs> 우리랑 같이 안 가요?
뭐임? 타비님 그 방장 좀 넘겨주실래요?
어떻게 넘겨요 이거 방장?
오른쪽 아래 클릭해서 위에만 있을 거임. 블루님한테 넘겨주시면 돼.
수망밖에 없는데.
그러면은 나가.
<laughs>
<laughs>
아 이거 어떻게 나가요?
<laughs>
로비 재시작하면 되나?
아우 그냥 제가 나갈게요.
<laughs> 제가 가겠습니다.
네, 내가 초대 다시 줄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저 초대 좀 해주세요. 블루님이 만들면 내가 타비님 초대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 팀 만드는 거부터 일단 배워야 되는구나, 우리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방부터.
<laughs> 아니.
그러니까 이거 심각한데? 와, 레트님 생긴 거 봐. <laughs> 죄송해요.
<laughs>
아니, 레트님 생긴 거 좀 그렇긴 하지.
아니, 왜요? 아니, 사람 생긴 걸로 그렇게 하시면은 좀.
아니, 코가 높아서, 코가 상당히 높으시고 미남상이시네요, 얼굴이.
일단은 저희가 사람을 쏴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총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, 타비님?
총!
아, 그쵸.
맞지?
근데 총도 중요하긴 해.
<laughs> 맞지?
배그가 항상 시즌마다 사기총이 있잖아요. 요새는 어떤 게 좋아요?
이게 어려운데 론도 할 거예요, 안 할 거예요? 론도를 한다 하면 달라져요.
너무 어려워. <laughs> 아니, 맵마다 총이 달라요?
아, 그러니까 그냥 다 론도 그냥 뭐 제외하고, 저도 론도는 <laughs> 모름 잘.
아, 전map으로? 그러면은 코레트랑 타비는 좀 다른 총 드릴게요.
예.
타비님은 엄프를 들도록 해요, 우리.
엄프.
자, 이거를 당신은 이제 그래도 내 제자라는 타이틀이라도 가지고 있으니까 SMG 쓸 수 없잖아요.
저는요? 아, 그쵸, 그쵸.
이제는 넘어와야지. 어그 갑시다.
아, 제자 타이틀을 함부로 얻을 수 있는 게
어그.
어그.
아니었어요?
당신 지금 외부인이에요, 지금 그냥.
아, 저 수업 받았으니까 이제 제자 아닌가요?
남이요, 남.
<laughs> 아, 너무하네.
<laughs> 자, 이제 앞에 있는 버튼 누르고 한번 쏴보도록 해요.
다 뒤졌다. 누르고.
오케이, 타비님부터 가죠, 그러면은.
아, 오케이.
아, 좋아요. 오오오오. 레트님.
네?
자리 정원인 거 알죠, 지금?
아, 18kill?
<laughs> 20킬?
아니, 블루님.
네.
아, 못 갔다.
20kill? 저 가볼게요.
오, 나쁘지 않은데?
레트님 얼마나 하려나? 나도 보러 가야겠다.
그러니까 이거 너무 궁금한데?
아, 잠깐만.
<laughs>
뺏길 것 같을지도.
레트님은 나보다 잘하겠지. 블루님 제자 타이틀 가지고 있으니까.
저.
뭐 안 되면 자리 빼면 돼. 와, 총알 넉넉하게 700발 먹고 있는 거 봐. <laughs> 이거 어이가 없네, 어이가 없어.
<laughs>
<clears throat>
어어어어 어어어어어 어어어어 어어어
오, 잠깐만. 왜 안 죽어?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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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어?
이거 홀로그램 갑자기 앉았어?
통방이 심각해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
아, 잠깐, 너무 차이가 안 나는데?
어?
<laughs>
아니 뭐야?
왜 안 죽어? 왜?
나랑 별 차이가 없는데?
아니 누구는 총알 주우면서 20킬을 했는데. 네.
블루님의 제자가 이 정도예요?
아니, 한 번만 더 가능할까요?
아니요.
저?
<laughs>
타비님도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괜찮겠어요?
아, 잠깐, 잠깐.
<laughs> 아니?
아, 타비님, 지금 3kill이 얼마 차이 안 나는 것 같죠?
아,
네.
그 3kill로 인해 우승을 하느냐 마느냐가 갈리는 거예요, 배그는. 아시겠죠?
그거 꼰대 같은 거 아시죠? 되게 <laughs>
<laughs> 아니 타비님이 똑똑하네.
아니.
맞는 말만 하네.
타비님! 당신이 간다고 지금 100딜 넣을 수 있을 것 같아? 실전에서?
하지만 나보다 총도 좋은 거 쓰고 더 오래 했고 블루님한테 더 오래 배웠는데.
맞지. 총알도 많았고. 맞지, 맞지. 저 사람은 남인데 당신은 제잔데. 거기 1대1 아레나 둘 다 눌러봐요. 그걸 F 눌러서 들어가 봐요.
어, 네.
뭐야?
자, 이제 둘이 1대1 하는 거예요.
들어갔어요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자, 둘이
아 진짜!
아니, 나 이거 할 줄 모르는데?
그냥 1대1 싸우는 거예요.
타비님은 내가 조금 봐줄게.
일단 미드빵 한번 봅시다. 딱 보면은 다 보여요.
아니, 진짜 수류탄은 양아치 아니야 저거?
아, 양아치긴 해.
<laughs> 잠깐만.
아니 에임 왜 저래 코렛트 이거.
아이, 아니야.
안
어?
<laughs>
되지. 블루님.
아니, 이거 수류탄
아 이거는.
아, 이 정도.
던져가지고 이악 물고 이기려고.
레트님 수류탄 하지 말도록 해봐요.
아 오케이 오케이. 그럼.
어디서 쏘는 거야?
아 잠깐만.
구나.
오, 씨. 이걸 봤어?
오.
진짜.
근데 블루님 이거 의미가 없습니다. 이건 제가 보기에.
아, 그 정도는 아니다?
<laughs>
너무 초보지.
아, 그렇네.
아, 자존심이 상한다?
타비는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야. 이건 그냥 매치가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냥 놀이터에 막 중학생, 고등학생 형아들이 가가지고 꼬맹이들 괴롭히는 격이야, 이거는.
아, 그래서 본인이 나를 괴롭혔다?
이건
<laughs>
인정하시는 겁니까?
괴롭힘이지, 이거는.
자, 이 결과 기억해 두십시오. 딱 1시간 안에 바뀔 수도 있다는 거.
네.
<laughs> 뭐? 아, 네?
<laughs> 아니, 타비님한테 저 방금 가능성을 봤어요.